자, 이번 편에는 레이드에서 순위가 높은 애들 티어표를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. 이 티어표 같은 경우는 제 주관도 많이 들어가 있고 커뮤니티 유저들이랑 주변에 마비노기 모바일 하시는 지인분들 얘기도 들어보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재미로 한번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하나하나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밑에서부터 갈게요. 자, 가장 등급이 낮은 거는 사제랑 전사입니다. 힐러 같은 경우는 공buff를 주는 게 있다 보니까 파티원들 시너지도 올려주고 버프 겸 힐을 넣어주는 딱 그 정도 역할이 있다 보니까 사제보다는 하는 역할이 훨씬 많은데, 사제 같은 경우는 진짜 얘는 심각합니다. 어비스 취업도 잘 안 되는데 레이드 취업까지도 힘들어지니까 아마 사제 키우시는 분들 현타가 꽤 많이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제는 이제 이런 게 좀 단점이라서 가장 하위 등급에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사입니다. 레이드 같은 경우는 보스가 이제 브레이크 거는 게 가골 나왔을 때 다 잡으면 브레이크가 걸리는데, 탱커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브레이크 걸어주는 거랑 확정으로 도발을 뺏어오는 거랑 탱킹 이런 건데, 레이드는 확정적으로 도발을 끌어오는 것도 아니고 브레이크도 자주 걸 수도 없고 앞에서 평타 맞아주는 정도 이런 걸 하죠. 근데 이 역할은 탱커가 아니라 딜탱들이 해도 충분하거든요. 그래서 이 게임이 딜탱 힐의 개념을 확실하게 나눠줘야 되는데, 뭔가 힐러들은 성능을 좀 애매하게 만들어 놓고 탱커들은 또 탱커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딜은 딜대로 밀리고 탱은 탱대로 안 되고 몸빵은 몸빵대로 힘들다 보니까, 그래서 이제 가장 하위 등급에는 사제랑 전사를 넣게 되었고요. B클래스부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아지는, 좀 쓰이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일단 힐러가 B에 넣은 이유가 레이드에서는 지금 힐러가 없어도 됩니다. 나중에 매우 어려운 가면 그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입문 단계에서는 힐러 없어도 그냥 근접 딜탱이랑 퓨어 딜러들로만 구성해도 이제 전투력만 올라가면 충분히 다 깨버리거든요. 그래서 힐러의 필요성을 다들 못 느낀다고 했습니다. 레이드. 그래서 레이드 나오면 각자 클래스별로 고루고루 분포가 될 거라 했지만 어비스랑 별반 차이가 없다. 그리고 댄서. 댄서 같은 경우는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화력이 좀 밀리는 감이 있다 보니까 B등급에 넣게 되었고요. 그리고 A등급에 있는 친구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정말 하드코어하게 잘 키우신 분들은 뭐 A가 아니라 더 올라가겠지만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A등급에 있는 애들이 일 인분을 하는 친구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빙결술사 탱커가 여기 들어갔는데, 전사보다는 보호막이랑 도발기도 있고 씨씨기도 걸어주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압도적으로 전사보다는 탱커로 친다면 빙결술사 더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탱커를 쓴다면 빙결술사가 그래도 레이드에서 꽤 많이 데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악사랑 음료시인 같은 경우도 레이드다 보니까 버퍼랑 debuffer 역할이 중요하죠. 그러다 딜도 같이 해주기 때문에 어비스에서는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았지만 레이드에서는 확실하게 두각을 좀 드러내고 있는 좀 올라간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궁수 같은 경우는 진짜 딱 A에 딱 걸맞게 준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고, 뭐 석궁사수, 장궁병보다는 데미지 면으로 봤을 때는 좀 아래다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궁수는 그냥 A에 배치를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새로 나온 신규 직업 듀얼 블레이드 도적 격투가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평가가 어려워서 일단 A에 놔뒀습니다. 나중에 되면 뭐 누군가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레이드 매우 어려움 나왔을 때쯤 되면 뭐가 나오겠죠. 그리고 A 플러스는 일반 딜러들보다 확실히 좀 더 좋다는 평을 받는 애들. 수도사 같은 경우는 어비스에서도 꾸준하게 힐도 해주고 버프도 해주고 탱도 하고 다재다능하죠. 하이브리드라서 좀 애매하다는 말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잘 쓰이고 잘 데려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수도사만 들어와 있어도 근접 딜러들이 전투하기 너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수도사는 어딜 가도 A 플 이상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검술사, 현재 이제 듀얼 블레이드 도적 격투가 검술사 이렇게 네 개의 직업군이 비교를 당하고 있었는데 검술사 하시는 분들이 도적이나 격투가 듀얼 블레이드로 넘어갔는데 딜은 확실히 검술사가 좋은 것 같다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 근접 딜러 중에서는 검술사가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 공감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마법사. 마법사는 이제 mana shield도 있고 데미지도 뭐 화염술사에 그렇게 꿀리지 않을 만큼 어디 가도 상위권에는 들어갈 정도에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장궁병. 장궁병 세팅이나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지면 진짜 데미지가 정말 좋거든요. 정말 좋은데다가 장거리에서 쏜다는 또 장점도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검술사, 마법사, 장궁병, 수도사는 어, A뿔에서 S 사이에 있는 것 같다라고 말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S랑 더블 S 등급인데 어, 일단 이 게임이 현재 레이드가 나오면 단일 보스 하나잖아요. 단일 보스 하나다 보니까 치명타 세팅이랑 전용 룬을 잘 갖췄다는 기준하에 레이드하면 석궁사수 미만 잡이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레이드 원탑은 석궁사수다. 그리고 이제 S 등급은 화염술사하고 대검전사인데, 화염술사는 어비스 때부터 몹만 여러 명이 있어버리면 무조건 영 티어가 되다 보니까 어디 가서도 이제 상타 이상 치는 직업군이기도 하고 강력 담당이라서 석궁사수 다음으로 딜이 이제 좋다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대검전사입니다. 대검전사가 레이드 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다른 애들은 뭐 장판 있고 뭐 이렇게 하면 피해 다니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자기 혼자 씨씨기 면역에다가 피 채워버리고 공격력 늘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혼자 계속 때려요. 잘 버티면서 딜은 딜대로 잘 나오고 씨씨기나 이런 면역도 갖고 있고 몸 단단하고 피 잘 차고 진짜 느리다는 거 하나 빼고는 진짜 다 좋은 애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아 대검전사 진짜 좋지, 근데 안 해.
취향 차이가 확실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부캐를 키우시거나 하실 때 이 레이드 tier를 참고하셔가지고 육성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마비노기 모바일 레이드 tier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